코에 카레가 묻은 이 고양이의 이름은 삼순이다. 이름과 다르게 남자다. 삼순이는 늘 나에게 와서 엉덩이를 때려달라고 한다.
삼순이, 댕댕이도. 응, 알았어, 알았어. 댕댕이.
삼순이는 이걸 엄청 좋아한다. 엉덩이를 이렇게 때리면 늘 질투에 넘치는 아이가 있다. 골든 리트리버 모모.
나다 이 새끼야.
삼순이와 놀고 있으면 늘 이렇게 다가와서 자기도 만져달라고 한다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우리 모모. 우리 모모.
이것이 집사의 삶.
뭐가 제일 예뻐? 귀여워.
자기 표현도 확실한 편이다.
왜?
모모가 산책의 눈빛을 보낸다.
가자. <laughs> 그거 놓고 가. 삼순아, 형 갔다 올게. 그 뱉어, 뱉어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이건 놓고 가는 거야. 알았지? 저 나가 있어.
병준이 형 나가. 나가 뒤지기 싫으면.
세상에서 제일 뿌띠뿌띠한 민트색 목줄. 사랑은 열린 문. 궁디 shaking shaking.
아파트 아파트.
모모형 잘 다녀오라고 대헷. 날씨가 따뜻해서 다행이다. 오존층이 파괴된 걸까? 일단 나오면 똥부터 싸고 뒷발도 한번 털어주고 집에 안 간다고 버티기도 한다.
일로와. 일로와, 빨리.
카페에서 바람을 쐬기도 하고 그렇게 있다 보면 친구들도 만나게 된다.
안녕. 안녕.
그리고 집에 가면 삼순이가 반겨준다.
삼순이. 응. 형 왔어. 응. 댕댕이 때려줘 또? 삼순이?
산책을 다녀온 모모는 발도 닦고
밥 먹자.
존맛 탱구리구리구리구리. 이제 배부르고 잠도 온다. 삼순이랑 놀아주려고 했는데 역시 모모는 참지 못한다.
형아, 삼순이 예뻐해줘. 응? <laughs> 뽀뽀. 그렇지, 그렇지. 응, 아이고. 형아, 사랑해.
모모는 아직도 자기가 작은 줄 안다. 그래서 내 무릎에 저렇게 앉아있다.
양차, 삼순이다.
이젠 진짜 졸린가 보다. 하지만 어디서 느껴지는 야생의 냄새. 갑자기 또 당근을 물고 온다. 아, 힘들어.
아이고, 이게 좋아. 모모 이빨 봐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우, 팔팔하네, 아주 그냥. 응? 팔팔해. 콧구녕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야. 우리 모모 아직 힘세다. 세. 해줄까? <laughs> 에이, 알았어, 알았어. 예.
당근놀이가 끝났다. 이것은 새로 산 캣타워. 새 제품에 흠집이 없나 아주 꼼꼼히 살펴보시는 김삼순 사장님. 아무 이상이 없나 보다. 저 솔방울은 추가 옵션이다. 나도 삼순이처럼 열심히 살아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겠다. 고양이 애체설은 진실인 것 같다. 아이들을 키운다는 건 힘들지만 그만큼 행복하기도 하다. 행복 2배, 기쁨 2배. 아이들이 항상 이렇게 건강했으면 좋겠다. 오늘 일기 끝!